남녀노소 조직스토킹 가해자들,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변하지 않을 당신의 선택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인터뷰 조직 스토커의 속마음과 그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 인터뷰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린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의 지속적인 집착에 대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가해자 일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라는 표정으로 음, 그건 그냥 내가 먼저 좋아하게 만든 건 너기 때문이야. 나는 널 사랑해. 그러니까 계속 너 주변에 있어주고 싶어. 인터뷰어 아 사랑이라고요. 피해자는 전혀 관심이 없는데요. 가해자 이 웃음을 참으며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사랑하는 사람에겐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해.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도 사랑으로 바꿀 수 있지. 인터뷰어 그렇다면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피해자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가해자 삼 어이없는 표정으로 괴롭힘? 나는 단지 그를 지켜보고 있는 거야. 누군가를 사랑하면 늘 곁에 있어야 하잖아. 그런 건 감정의 표현일 뿐이야. 인터뷰어 감정의 표현이요. 그것보다도 더 나아가 가해자들끼리 끼리의 행동이 왜 이렇게 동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